Java 프로그램을 개발하거나 실행할 때 우리는 흔히 JVM, JRE, JDK, JIT 같은 용어들을 접하게 되는데 이게 처음엔 헷갈릴 수 있지만 한번 흐름을 잡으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. Java로 작성한 소스 코드는 Java 파일인데 이걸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게 아니라 javac라는 컴파일러를 통해 클래스라는 바이트 코드 파일로 바꿔줘야 해요. 이때 등장하는 것이 JDK, 즉 Java Development Kit인데 이건 개발자용으로 컴파일러, 디버거 같은 개발 도구와 JRE를 포함하고 있어요. 이렇게 만들어진 클래스 파일은 그 자체로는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코드가 아니고 JVM, 즉 Java Virtual Machine이라는 가상 머신이 필요해요. JVM은 이 바이트 코드를 읽어서 실제 운영체제와 하드웨어에 맞게 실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덕분에 우리는 윈도우, 리눅스, 맥 같은 환경에서 같은 Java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어요. 다만 JVM 혼자 있으면 동작할 수 없고 실행에 필요한 라이브러리와 구성 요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묶어놓은 것이 JRE, Java Runtime Environment예요. 그래서 정리하면 JRE는 JVM과 표준 라이브러리들의 모음이고 JDK는 이 JRE의 개발자용 도구가 추가된 패키지예요. 여기에 JIT, Just in Time Compiler는 JVM 안에서 동작하는 성능 최적화 장치로 JVM이 바이트 코드를 실행할 때 매번 interpreting하면 느리니까 실행 중 자주 쓰이는 코드들을 발견하면 그 부분만 즉시 기계어로 바꿔서 더 빠르게 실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. 결국 JDK는 개발할 때, JRE는 실행할 때, JVM은 바이트 코드를 읽어 실행할 때, JIT는 실행 속도를 높일 때 각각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거예요.